안녕하십니까. 진로 특강. 이번 시간에는 수시, 정시, 적합성 판단 및 성적대별 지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시와 정시의 적합성 판단 여부입니다. 아, 대학 입시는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정시 모집은 수능 위주로 선발합니다. 수능 성적이 가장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 하지만 수시 모집은 수능을 최저학력 기준으로만 활용합니다. 따라서 학생 여러분들은 학교생활기록부와 수능 성적을 기준으로 수시냐 정시냐의 적합성 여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학교생활기록부와 모의 수능에 따른 수시 지원 적합성 판정에 대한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부가 수능보다 좋은 학생입니다. 이런 학생들을 수시 적합형이라고 합니다. 이런 학생은 수시 모집에 적극적으로 지원하셔야 됩니다. 또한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모의고사 성적의 변화가 향상이 어렵다면 수시 지원에서 안정을 찾음으로써 반드시 합격을 할 수 있도록 원서를 쓰셔야 합니다. 모의고사 성적이 꾸준히 향상되고 있다면 적정 또는 안정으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생부와 수능이 같은 학생입니다. 이런 학생의 경우 수시 모집이나 정시 모집 양쪽이 다 적합하다고 보입니다. 따라서 이중 적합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시 모집의 적정선은 지원하셔야 되고 또한 끝까지 수능 준비도 철저히 하여야 합니다. 아, 모의 수능의 성적 변화를 볼 때 수능 성적의 향상이 어렵다면 적정이나 안정으로 수시 모집에 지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능 성적이 꾸준히 향상되고 있다면 현재 수준의 적정이나 혹은 향상으로, 상향으로 지원하셔도 됩니다. 아, 다음은 수능이 학생부보다 좋은 경우입니다. 이런 학생들은 정시 적합형이라고 보입니다. 아, 따라서 수시보다는 정시 모집이 더 합격 가능성이 높은 학생입니다. 수시 모집은 적정이나 상향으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별 고사가 있는 수시 모집의 경우 수능 이후에 실시하는 전형으로 응시하셔야 됩니다. 아, 모의 수능의 향상이 어렵다면 상향 또는 적정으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능 성적이 꾸준히 향상되고 있다면 정시까지 생각하면서 상향으로 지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다음은 수시 적합형 학생에 대한 설명입니다. 아, 수시 적합형, 아, 그러니까 내신 성적이 더 좋은 수능 성적보다 학생부 성적이 좋은 경우입니다. 이런 학생들은 수시 모집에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응시하셔서 수시에 합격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정시 적합형 학생입니다. 아, 이 학생은 학생부보다 수능 성적이 좋은 그런 학생입니다. 자, 모의 수능 성적의 향상이 어렵다면 현재의 수능 등급에 맞춘 대학의 범위 내에서 상향 또는 적정으로 지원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모의 수능 성적이 꾸준히 향상되고 있는 경우라면은 정시 모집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을 예측하여 현재 수지보다는 약간 상향해서 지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이중 적합형 학생입니다. 아, 모의 수능 성적 향상이 어려운 경우라면 적정 또는 안정 수준에서 대학을 지원하셔야 됩니다. 아, 수시와 정시 전형을 모두 염두에 둔 그런 학생이기 때문에 두 전형을 염두에 두고 수시를 준비하면서도 수능을 끝까지 준비하는 그런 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은 성적대별 진학 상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적대별 지원 전략입니다. 아, 모의고사 성적이 일, 이 등급 정도 나오는데 학생부 교과 성적도 일, 이 등급이 나오는 학생이라면 수시와 정시를 고려해서 최상위권 대학을 지원하실 수 있으며 전형은 학생부 종합이나 논술 전형도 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아, 모의 수능이 일, 이 등급에서 학생부 교과가 이, 삼 등급 나오는 학생이라면 아, 수능이 더 잘 나오는 학생이기 때문에 정시까지를 고려해서 지원하셔야 됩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최상위권 논술 전형이나 수능 최저가 있는 그런 전형을 준비할 수도 있습니다. 아, 또한 모의고사가 일 등급인데 학생부 교과가 사, 오 등급인 학생이라면 정시를 집중적으로 고려해서 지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또한 수시 모집에서는 상위권 대학의 논술 전형이나 수능 최저 등급이 있는, 또한 수능 최저 등급이 조금 높은 그런 대학에 지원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모의고사 성적이 이, 삼 등급인데 학생부 교과가 일, 이 등급인 학생이라면 교과 성적이 좋은 학생이기 때문에 수시에 좀 지원하시고 내신의 영향력이 큰 그런 전형으로 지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위권 대학으로의 집중적으로 지원을 해 주시고 학생부 교과, 종합 혹은 뭐 논술 전형까지도 지원하실 수 있으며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을 뭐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아, 모의고사 성적이 이, 삼 등급인데 학생부 교과도 이, 삼 등급인 학생이라면 아, 수능 완성도를 집중적으로 고려해서 지원하셔야 하며 또 정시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상위권 대학의 논술 전형, 특히 수능 최저가 있는 논술 전형을 지원하실 수도 있고 중위권 대학의 학생부 종합 전형을 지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모의고사 성적이 이, 삼 등급인데 교과 성적이 사, 오 등급이라면 이런 학생들은 중위권 대학의 논술 전형을 고려하실 수도 있고요. 수능 최저 충족 여부에 따라서 또 지원하실 수 있는 대학을 고려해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정시까지 끝까지 집중력을 가지는 전형도 좋고요. 또 적성 전형도 고려해 봄직한 그러한 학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모의고사 성적은 사, 오 등급, 모의고사 성적은 좀 낮은 학생이죠. 낮은 학생인데 교과 성적은 일, 이 등급으로 높은 학생이라면 이런 학생은 수시에 전념해서 지원을 하셔야 됩니다. 아, 또한 중상위권 대학의 지원도 고, 고려하셔야 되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상위권, 중위권 대학의 지원이 가능하며 학생부 교과나 논술 또 수능 최저가 없는 그런 대학이라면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음, 모의고사 성적이 사, 오 등급인데 교과 내신이 이, 삼 등급 정도 되는 학생이라면 역시 수시에 좀 전념을 하셔야 되고, 아, 중위권 대학에 수능 최저 없는 뭐 논술 전형을 지원하실 수도 있고 중하위권 대학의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 전형을 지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모의고사 성적이 사, 오 등급인데 학생부 교과 성적도 사, 오 등급이라면 적성평가 시험을 적극적으로 좀 지원하시는 것이 어떤가 권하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부 종합전형도 좀 고려해서 지원 전략을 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학생 여러분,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의 기준은 현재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의고사 성적이나 아니면 학생부의 성적을 바탕으로 결정하셔야 합니다. 아, 자신에게 맞는 전형이 어떤 전형인지를 찾아서 미리 준비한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대학 입시에서 어, 성공할 수 있는 길은 자신에게 맞는 전형을 찾는 길입니다. 학생 여러분, 자신에게 맞는 전형을 찾아서 끝까지 최선을 다함으로써 대학 입시에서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